국내 기업 다섯 곳 중 한 곳은 벌어서 이자도 내지 못하는 이른바 한계 기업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OECD에 가입한 스물다섯 개 나라 가운데 네 번째로 많은 수준인데요. 이런 가운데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국내 제조업체들의 경기 회복 기대감은 더 낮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 소식도 들어보겠습니다. 오정인 기자.
네, 오정인입니다.
지난해 한계 기업 비중은 더 늘었네요.
네, 국내 기업 열 곳 중 두 곳에 해당하는 십팔 점 구 퍼센트로 일 년 전보다 일 퍼센트포인트 증가했습니다. 전국경제인연합회 조사 결과 이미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한계 기업 비중은 계속 늘고 있습니다. 이천십팔 년도엔 십육 점 일 퍼센트였던 게 코로나십구가 본격화된 이천십구 년에는 일 점 팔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.
음, 이런 추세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도 꽤 높은 수준이라고요.
네, 한계기업 조사는 전경련이 오이시디 가입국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건데요. 한국은 캐나다와 미국, 그리스에 이어 한계기업 비중이 컸습니다. 오이시디 스물다섯 개국 평균인 십삼 점 사 퍼센트보다도 무려 오 점 오 퍼센트포인트나 높았습니다. 특히 한계기업 비중이 가장 적은 일본보다는 일곱 배 넘게 더 많았습니다.
아무래도 상황이 상황이라 국내 제조업체들의 경기 회복 기대감도 한풀 꺾이는 분위기일 것 같습니다.
네, 대한상공회의소가 전국 제조업체 이천삼백여 곳을 대상으로 사 분기 경기전망지수를 조사한 결과 삼 분기보다 하락한 구십일로 집계됐습니다. 앞서 지난 삼 분기는 기준치를 넘겼지만 최근 코로나십구가 재확산되면서 경기 회복 기대감이 꺾인 겁니다. 생산량 감소로 원자재 가격이 오르는 것도 부담으로 작용된다는 분석인데요. 한편, 한편 경제 성장률을 묻는 질문에 응답 기업의 팔십삼 점 팔 퍼센트는 올해 사 퍼센트대 성장이 힘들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 대내외 리스크로는 내수 침체와 환율, 원자재 가격 변동성 등을 꼽았습니다. SBSBiz 오정인입니다.